전원 전투 배치.
짬대 추나. 아?
갈 데가 없다, 이거. 캡, 캡방도 아니고. 뭐가? 쭉 따라가야지.
아, 키라카제 이쪽으로 들고 있냐.
접근 정보가 필요하다.
네,
적군 발견.
어이, 자꾸 죽으면 안 되는데?
야마토가 가면 이걸로
자오가 있다. 어, 충무. 충무. 컨크로.
폭풍을
컨크로, 갈겨. 갈겨. 아이, 뭐야.
저 탐지됐어요. 뭐 있나 보네.
아, 야마토다.
정찰기 출격.
아, 포탈 고양하네.
못생긴
근데, 아,
미쳐버리겠다.
포탈 깨졌어.
그렇죠.
<laughs>
아, 플래처 여기까지 들어왔어.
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유구모, 유구모짱.
로저.
나이스. 어, 룬, 룬으로 변신하시는 룬으로.
적군함에 화력을 집중하라.
저 가까운 나를 안 때리고 저 멀리 구축을 때린다 저래. 아, 철갑 맞아라. 어허.
야, 야마토 씨.
제대로 노렸는데?
어허.
컨커러가 엄청 전진하는데? 아, 미지를 잡아라.
전 함대 목표에 화력을 집중하라.
오.
정찰기 복귀.
플래처 이 새끼는 뒤졌어. 겁대가리 상실했다 이거? 엔진 터졌나 보네?
전 함대 목표에 화력을 집중하라.
그런가 본데요, 엔진
어, 이겼네.
또 안 보여. 하...
사십오 대가 저기서 왜 돌격까지.
주목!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침대.
안녕하세요.
예.
누구십니까?
저 팬텀입니다. 그 뮤트님이랑 스타오신님 전대 중이신데 몇 티 타시는 거죠?
안녕하세요. 지금 다 타고 있어요?
지금 십 티 타고 있어요.
아, 팔 티도 되나요?
네.
네.
그럼 전대 신청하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저희 게임 지금 시작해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한 십삼 분 남았거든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전대만 신청해 놓으려고.
저희 지금 전대 중이라서.
아, 그 들어갈 수 있어요.
어, 자동 들어가는 시스템이 생겼더라고요.
아, 그래요?
저도 최근에
아,
네?
알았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아, 게임 중이면요?
네,
네.
게임 중에도?
게임 중, 아니 게임 중에 말고 저기 뭐야, 그냥 신청하면은 그냥 바로 게임 끝나고 나서 보면 전대구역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게임 중에도 들어갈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신청한 사람 미리 그냥 들어가시는 거예요.
오,
주목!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너무 당연하게 돼야 되는 게 안 돼서.
그렇죠, 뭐 당연하게 그래서 얘기하자고.
아,
있었는데, 레이더. 아, 나이스.
저는 시타델 판정이 안 나는구나.
전함대 목표에 화력을 집중하라.
너넨 뒤졌어. 좀 빨리, 빨리 좀.
거대한 폭풍이 몰려오고 있다.
레이더 켰어요. 이십 초 남았어요. 천천히 하세요.
훈련차 개핀데 이거.
네, 네 병이 B로 가실 거죠?
개핀데 개피.
같이 갈까요? 같이 갈까요?
죽어!
아니면 같이 가야 되지 않을까요?
아, 나이스 나이스.
저 그럼 워십 오버레이 되는지만 하게 재접속 좀 할게요.
예.
네, 네 병.
어.
같이 안 가도 되지 않아요?
어?
같이 가실 거예요, B로?
지금
아이씨, 뭐,
또 B 가실 거죠?
레이더가, 레이더가, 예?
C 가세요, C?
어, 아니, 아니, 갈라져야지.
그럼 제, 제가, 저는 C 가야 되거든요, 위치상.
아, 뭐야, 다시 한번 봐. 다시 보네.
디모인 잡아야 되는데. 레이더 뭐 있으면 나 죽는데? 나 피 없다.
봐. 이래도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B 먹고, 아? C 먹고.
어.
나이스!
그래서 씨 확실히 먹고 한 사람이 비로 빠지는가?
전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그래, 그렇게 하시죠, 그럼. 근데 저 시마카제라서, 시마라서, 시마가 피타임 몇이더라?
어.
시마 피타임 몇이에요?
오 점 팔인가?
오 점 칠인가 팔인가?
어.
오 점 칠이면은 나보다 낫, 낫구나. 음, 나는
심하가 우리보다 일 낮은 거잖아. 일 더 높, 일 낮던가? 너무 안 탔더니 까먹어버렸다, 씨.
오 점, 오 점 팔이네요.
어, 여기.
아, 이거
이 와중에 미주리는 왜 죽어?
자, C, C 정도 안 하네. C 정리했고,
지금 짬내, 여기.
아하. 미주리만 안 죽었으면 점수로 이길 수 있었는데.
자락에 있어.
이게 애매한다, 이거.
준비.
삼 됐어요, 저요.
아, 이거 참 애매하네, 이거 들어가기도 뭐하고, 참.
아,
미줄이었으면은 그냥 가는데.
저남이 좀 들어가면 같이 따라가겠는데 저는 무사시는 개피고.
무사시 개피예요?
예. 저쪽 아까 혼자서 들어가는 거 좀 무리한다 싶더니 여기 방금 보니까 개피네.
아, 레이더.
레이더 무슨 레이더지, 얘?
<laughs> 거기서 엄청 맞고 있었나 보네.
얘 뭔 레이더죠?
야, 얘네들이 지금
저쪽에서 밀고 온다.
디모인 것 같아.
쌈, 예, 쌈 싸먹으려고 내려오는데.
아, 저기.
디모인! 아, 디모인 있구나. 아.
알겠다.
얘네들이 지금 계속 내려오고 있네.
어, 쿠투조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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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투조프랑
눈 아프네. 아.
악레이에요.
기모인.
악레 옆구리 터져요.
어? 여기, 여기, 여기 또 뭔가 온다는 건데?
아씨.
멍청하네, 쿠투조프.
아마추랑 나오네?
정찰기 출격. 주목! 적의 위치를
아, 이거 못 잡나?
좌우다.
아씨, 백육십사인데 저 피, 저, 아유.
레이더 빠졌으니까 캡 합시다.
아씨, 좌우 안 보이네. 어? 이거 뭐야, 이거?
우리 심심하면 나.
이거, 이거야.
오, 쉣.
성공 캡 할게.
교포탑 손상. 해결했습니다.
스파, 심화.
못생긴 내가
아니, 왜 안 끼?
나이스.
아!
적 순양함을 격침했습니다.
선물이라 순식간에 녹고 있는데 지금. <laughs> 어, 일단 째야 되겠다. 와, 이거 이게 장난인데.
일단은,
아, 이 무사시 멍청한. 아, 진짜.
와, 디모인 하나에 박살나버리네, 내가.
아니, 왜 이렇게 사람이 없냐? 사람 같지가 않아.
주말이라 그래요, 주말이라.
나이스. 무사시.
심화 또 끼라.
적군함의 화력을 집중하라. 복귀.
얘네 벌써 죽었는데.
아, 씨.
아이,
와. 아.
얘네.
뭔 소리요?
콩커 빠져버리네.
아.
디모인 철갑이 아플 것이요.
아.
아이. 나 그래도 피 많이 빼놨다.
아, 오버레이트 된다.
룬! 펑퍼로는 무사시가 잡을 것 같고.
관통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적 순양함이 침몰합니다. 전투 종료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
저 충무함은 아직도 못 잡았어. 그렇게 쫓아다니더니.
야, 저것도 중에서
정호야, 야마토 들어오네.
응, 힘들어.
이 대선제는 왜 혼자 저기 들어가 있어?
각 잡고 천천히 가면서 계속 때려.
어뢰 후방 접근 중.
이상하다. 디모인이라도 잡고 죽어라. 그렇지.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끝나셨나요?
아, 이제 이제 끝나가요 이제.
예, 거의 끝나가요.
오케이. 빨리 와요.
못생긴 애들 중에. 아이고.
왜 불이 안 나냐?
야마토 한, 어.
아마토 너.
천천히 하면 돼. 캡 똑같아. 자, 마피. 응. 다음 하자.
정찰기 출격.
죽만 잡아, 죽만. 아이, 한 대 치면 죽는 거 저건 뭐, 못 잡고 있는 거야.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못생긴
스파치 하자는. 예?
내가 제일 잘생긴 것 같아.
아, 전대구성.
야마토 전속력 중이야.
적 전함이 침몰합니다.
드디어 이겼어.
삼불 되나?
아,
아.
못생.